안녕하세요. 기상청 예보분석관 박정민입니다. 주말 날씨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4월 하순의 기온을 분포를 보이고 있는데요. 왜 따뜻해졌는지 설명부터 해드리고 실황 보여드리면서 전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시는 그림은 동아시아 전체에 가장 최근 일주일 정도까지 분석된 기온의 평균과 그리고 그 평년과의 차이를 나타내는 그림입니다. 대륙 쪽이 상당히 지금 현재 따뜻하게 보이고 있는데요. 붉은색이 평년보다 기온이 높은 곳인데 이 대륙 쪽이 따뜻한데 우리나라 쪽으로 불어오는 기류는 대체로 서풍이 불고 있습니다. 대륙 쪽에서 우리 쪽으로 바람이 불고 있는 상황이라서 우리나라로 유입되는 공기는 고온 건조한 공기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강한 햇볕에 의한 기온 상승이 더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상황부터 한번 살펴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현재 우리나라에 나타나고 있는 최고기온 분포를 보여드리는 건데 내륙 쪽으로 지금 현재 검은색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검은색은 20도가 넘어간다는 얘기인데요. 지금 서울의 기온 어느 정도 올라갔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서울 기온이 지금 22.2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이 기온은 지금 현재 보여드리는 이 그림은 3월 상순 정도의 최고 기온의 극값, 최고로 높았던 최고값들의 순위를 매겨놓은 건데요. 지금 현재 올라간 기온만으로도 3월 상순으로 따지면 극값 2위입니다. 기상 관측 이래 3월 상순 기온으로는 2등이라는 얘기죠. 상당히 따뜻한 그런 상황인데요. 내일도 이런 따뜻한 현상들이 계속해서 나타날 것으로 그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온이 많이 올라가는데 이런 부분들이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또 좀 살펴볼게요. 잠깐 말씀드려야 될 부분이 바다 안개 부분인데요. 실제로 바다 안개, 봄부터 이른 여름까지 서해상에서 많이 나타나는데요. 해상 쪽은 아직 따뜻해지지 않았습니다. 바닷물은 차가운데 따뜻한 공기가 바다 위를 지나면 내가 막 걸어가고 있는 내 발밑이 차가워지는 겁니다. 그러면 대기의 최하층이 냉각되면서 생기는 안개인데요. 전체적으로 서해안과 서해상 쪽으로 해서 계속해서 며칠 연속 바다 안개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 비가 오기 일요일 날 비가 오기 전까지도 계속해서 이 바다 안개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서해안이나 서해안 쪽에 차를 가지고 운행을 하시거나 해상교통 그리고 항공교통을 이용하시는 분은 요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말 날씨 다시 또 넘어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일요일 날 비가 예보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북쪽에서 차고 건조한 공기가 내려오면서 저기압이 발달해 우리나라를 통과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아주 길게 이어지지는 않고요. 저기압이 강하게 발달해서 동쪽으로 빠르게 빠져나가면서 일요일 정도에 영향을 주고 월요일 새벽 정도까지 조금 남지만 빠르게 빠져나갈 걸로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강수량은 5에서 20mm 정도, 20mm 정도인데 비로 인한 피해 이런 것들은 크게 있을 것 같지는 않은 강수량 패턴입니다. 하지만 지금 녹색이 아니라 하늘색이나 아주 보라색 정도로 지금 표현되어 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바로 비 또는 눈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수치예보 모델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 모델 결과들은 어떨지 한번 살펴볼게요. 전체적으로 각각의 서로 다른 모델들의 결과인데 주로 이제 강수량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전체를 쓸고 지나가는 그런 비가 있겠다라는 부분들은 대부분 대동소이하게 모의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보여드리는 이 차트는 이 강수가 눈으로 내릴 가능성을 말씀드려주는 건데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12일 일요일 오후 늦게 저녁 때부터 기온이 낮은 강원도 쪽, 강원 산지 쪽으로 눈이 내릴 걸로 예보하고 있는 모델들이 조금 있어요. 그런데 위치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다 달라요. 이런 부분들이 대기 하층 쪽의 기온 모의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다르기는 한데요. 지금 현재 예상대로라면 12일 주로 저녁 되면서부터 13일 새벽 정도까지 눈으로 내려서 쌓일 가능성이 있고, 그 적설은 강원 내륙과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 쌓일 걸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예보되고 있는 적설은 1에서 5cm 정도 되고 있는데요. 이런 눈 대비 철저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토요일 날까지는 계속해서 따뜻하고 건조한 상태가 유지되고 바다 안개는 있지만 내륙 쪽의 산불도 조심을 하셔야 되겠는데, 특히 일요일 날 산행을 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아침에 올라갈 때는 정말 4월 하순 정도의 기온이에요. 굉장히 따뜻한데 옷을 제대로 준비를 안 하시면 보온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내려오거나 하실 때 눈을 맞을 수 있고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감하는 기온은 굉장히 더 떨어질 수 있어서 여러 보온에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기는 한데요. 자, 그러면 기온이 얼마나 떨어지고 바람이 얼마나 불어서 위험할까라고 생각을 해 보실 텐데, 지금 오늘 올라가는 기온들이 요 위쪽이고요. 내일도 다시 또 기온이 올라갑니다. 토요일까지는. 근데 일요일 날 보시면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져서 월요일 날 아침에는 서울에도 영하권 분포를 보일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바람을 보면 요 깃대가 많으면 바람이 더 강한 거거든요.
예, 비가 오면서부터 바람이 굉장히 강해지고 북서풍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된다면 기온도 급격하게 떨어지고 바람도 많이 불어서 추운 날씨가 예상이 되는데요. 더군다나 일요일 새벽 정도까지 눈이 이어지는 곳도 있겠고요. 이 일요일 날 내렸던 비들이 완전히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월요일 날 새벽 정도에는 영하권으로 떨어질 걸로 예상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도로 살얼음이나 빙판길 이런 부분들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요일 날 비가 오기 때문에 월요일 새벽 정도까지도 위험 기상이 예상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좀 있어요. 이런 부분들 잘 유념하셔서 즐겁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말 날씨였습니다.